어떤 분이 집을 보러 왔습니다. 마음에 드신다고 하여 금액 조율 들어갔는데 매도인이 천만 원을 더 받고 싶어 하십니다. 내 집값이 내리면 다른 집도 금액이 내린터라 조절이 될 줄 알았으나 조절에 실패했습니다. 만약 매도인이 내 집을 팔고 전세나 월세를 갈 예정이라면 당연히 천만 원을 더 받아야 합니다. 천만 원 더 받아서 보증금으로 맞춰야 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낮춰서 팔고 싶을 때 팔아야 합니다. 결국 그분과는 거래는 성사되지 않았고 다른 집을 계약하셨습니다. 집이 팔리지 않는다. 이제 더 큰 폭락이 온다. 영끌에서 산 집을 던지기 시작했다. 이런 불안감을 조성하는 기사만 나옵니다. 과연 그럴까요? 어떻게든 될 놈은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. 이런 시장에도 팔리는 집들이 있고 또 중개하는 중개사가 있습니다. 꾸준히 팔리는 곳은 팔린다는 말이며 수도권이 아니더라도 내 집 마련이 수요자는 있기 마련입니다. 못 믿으시겠다면 실거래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. 월요일 올라갑니다.